지금 트렌드는 한강변 쪽으로 좀 많이 오고 있고, 그 다음에 대형 단지 최소한 한 1500, 2000? 이 정도 이상 단지로 쏠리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재건축으로 좀 쏠림 현상이 있어요. 네, 기축 좀 한 15년 이상 오래된 것보다 재건축 쪽으로 좀 많이 쏠리고 있지 않나.
네, 네, 그렇죠.
지금 거래 상황을 보면 이 차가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인데도 불구하고 최근 한 2, 3개월 동안에 경매 포함해서 한 10개 이상 된 것 같고,
한신 2차, 네.
예, 2차가 그 정도 됐고, 4차는 지금 한 석 달 동안 한 개도 거래 안 됐다가 최근에 한 2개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한 35평 하나, 뭐 31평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주공 1, 2, 4주구가 지금 11월 23일, 25일부터 1월 23일까지 재분양 신청하고 있는데, 그 재분양 신청 뭐 한 거는 한 4%밖에 신청 안 했더라고요.
네. 음,
지금 신청은 별로 안 했는데 어쨌든 간에 32평 뭐 거의 한 중간 정도가 80억.
80억.
80억이 두 개 팔리고,
이야, 네,
권리가 26억 밑으로가 한 79억.
네.
그 다음에 좀 권리가 최상위권이 83억.
83억, 네.
한 4건 정도 거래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나중에 그럼 재건축 52평이나 59평 정도 배정받는 거죠?
그렇죠.
예,
32평은 52를 가냐, 59를 가냐, 아니면은 최상단은 66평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이제 42평은 거래된 거 별로 못 들었는데, 지금 나온 게 하위권이 한 93억, 중상위권, 상위권에 해당되는 게 한 100억 정도 나와 있어요.
네. 야, 대단하네요. 59평이 나중에 재건축 후에는 얼마 정도를 예상하길래 그렇게 들어오는 거죠?
지금 요걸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래미안 원베일리에 지금 요번에 팔린 게 106동에 29층 6호가 아마 팔린 것 같은데, 요게 지금 53평이었고 82억이었어요.
네, 네.
근데 요게 29층인데 여기가 조금 낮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강view가 나옵니다.
음, 네.
29층에서. 여기 약간 보이고 이쪽으로 보이는 view인데, 그게 지금 82억에 팔렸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52평이나 59평이면 거의 이 1열하고 2열에 위치하고 있고, 52평 같으면은 한 8, 90% 한강뷰가 나오고, 59평도 한 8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뭐 사이뷰든 뭐 한면뷰든 양면뷰든 하여튼 어느 쪽으로든 나온다고 보면 뭐 못해도 한 100억 가까이 가지 않을까.
네. 100억.
예, 52평 기준.
네. 평당.
뭐 52 한강뷰가 59 안 보이는 것보다 비쌀 겁니다.
예, 그럴 것 같 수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도 거의 거래가 좀 되고 있고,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은 가격 막 맨 올리는 것만 나와 있고, 예, 지금 남아 있는 게 몇 개 없어요.
네. 원밸리, 그렇죠. 네. 예.
여기는 지금 올해 거래가 너무 많이 됐고, 한 100개 이상 됐을 거예요, 아마.
네, 아리파근에 거래 많이 됐습니다. 아, 네.
1600가구에서 100개 이상 됐다는 건 엄청난 거죠.
어마하죠. 네.
예, 어마어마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반포 자이는 별로 매매 소식이 최근에 한 두어 달 사이에 별로 없어요. 한 5개도 안 되는 것 같아.
네. 아, 네. 조용하더라고요.
예, 굉장히 조용한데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최근에 35평만 한 4개 이상 팔린 것 같아요.
예. 음,
여기 107, 8, 9동에 한 44억, 이쪽이 41억 5천? 뭐 이 정도.
음,
예, 요 정도 팔렸고, 요게 한 44억. 그래서 지금 45억 밑으로는 물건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신반포 2차도 22가 하나, 25가, 경매까지 하면 22 둘, 25 하나, 30 하나, 32, 30, 요번에 두 개 팔렸네요.
네.
지금 35억 1,500, 그 다음에 올라온 거, 또 새로운 거 30평이 37억 5천도 하나 팔렸으니까,
음. 한신 2차는 실거주를 꼭 해야 되는데, 어디서 주로 오세요?
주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목동에서 파시고 오는 분도 있고, 잠실 파시고 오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이 서초나 방배 쪽에서 이쪽에서 올라오시는 분도 있고, 네, 다 갈아타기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 여기는 서초구가 토허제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네. 음. 그게 구청마다 조금씩 이게 틀리더라고요.
네, 똑같은 법을 적용하는데 강남구는 1년 내에 내가 기존 주택을 팔겠다라는 각서를 제출하면 되는데 허가가 떨어집니다.
네. 네.
근데 서초구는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넣을 때 기존 주택 매도 계약서가 있어야 돼요.
아,
그러지 않고서는 허가가 안 납니다.
네.
그게 조금 특이하고, 어쨌든 간에 뭐, 그 다음에 요 그 기축들이 지금 별로 안 팔리고 있다고 계속 기사가 뜨잖아요.
네네.
지금 뭐 외곽이나 뭐 경기도권 지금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 통계상 이런 얘기 계속 뜨는데, 반포나 압구정에서는 거의 못 느끼고 있어요.
음,
지금 계속 팔립니다. 전화도 오고 집도 보고.
음.
지금 계엄 이후로 이렇게 이제 정치적 상황이 좀 불확실하니까 조금 주춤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없지는 않아요.
네. 네, 네. 계속 문의는 오고 하니까 호가가 잘 안 떨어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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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전혀 안 떨어지고 지금 오히려 4차도 한 석 달 동안 지금 거래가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2억 이상 올라서 팔렸어요.
아, 한시사차가.
네, 네.
네.
35평 같은 경우에 지금 이번에 한 39억 언저리 정도 팔렸을 텐데 그게 아마 한 2억 이상 올랐을 거예요.
네, 네. 네.
지금 뭐 여기는 내려가는 게 없어요. 제가 볼 때 뭐 문의가 줄긴 줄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떨어지냐, 그건 전혀 아니에요.
음,
왜냐, 물건이 별로 없어.
아닌 것 같고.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도 그 한 40, 한, 네, 44억에서 한 40, 한 7억?
메자, 메이플자이. 네. 네. 총 매수가, 네.
33평 기준으로, 네, 그 정도 총매수가로 그 정도 나오고, 여기는 지금 33평 이제 재초환이 별도로 해서 한 40, 한 2, 3억?
네. 3주고, 네.
그 정도 별도로 하고, 근데 이제 뭐 지금 얼마 나올지 모르니까, 예, 그거는 별도로 하고, 추분 별로 조금 있는 상태, 예, 그 정도로 해서 한 40, 한 2, 3억 나오면 바로 팔 것 같아요.
아, 그럼 별도, 반포 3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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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지금 43평 층 괜찮은 게 53억인가 나와서 팔렸을 겁니다. 52억인가 3억에.
네.
재초환하고 그 다음에 추분하고 해서 토탈 60억에 팔렸으니까 바로 팔렸어요. 이거.
음,
왜 그냥 그 중도금 아니야 잔금을 준공 후로 하는 조건으로 해서 바로 매도가 됐어요. 왜냐면 60억을 다 주고 사라 그러면 매수자가 없는데,
음, 네.
그 중도금 한 30% 정도를 준공 후로 하면 잔금을, 예, 그런 조건으로는 살 사람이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바로 팔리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네네네. 네.
지금 여기도 지금 80억에 나와 있는 거 한 30% 정도는 준공 후 아니면 등기 후로 팔리고 있어요.
그렇죠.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좀 기간 많이 남았을 텐데.
여기는
네.
양도세를 계산할 때 추분을 내냐 안 내냐 이게 중요한데 거의 추분 안 낸단 말이에요.
음, 음,
1, 2, 4주구는 추분을 거의 안 내는데 여기 파시는 분들이 보통 10년 거주, 10년 보유가 다 돼 있는 분들이에요.
음, 음, 음.
자기 양도세가 저번에 파신 분 10년 거주를 하셨는데도 25억 나왔어요. 80억에.
아, 음,
그러니까 못 파는 거야. 예, 팔 수가 없습니다. 25억이나 양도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준공 후로 하면 추분이 거의 없거나 뭐 조금 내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게 거의 반으로 줄어요.
음,
한 12억에서 15억 사이일 거예요.
음.
그럼 thank you죠. 지금 팔아서 돈도 받고 한 50억 이상 받으니까 중도금까지.
그렇죠. 매수 입장에서도 지금 당장 잔금을 치룰 그런 부담도 없고 천천히 하는 게 좋고.
그렇죠.
네,
80억을 현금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네,
여기 지금 사고 있는 분들 중에 한 3분의 1, 4분의 1도 안 될 거예요.
음, 네,
예, 그 정도를 한 번에 치를 수 있는 분들은 거의 없고, 대다수는 이제 한 50억 내지 뭐 나머지 대출 좀 뽑고 해가지고 가져온다 그러면 한 50억 플러스 알파 정도 되시는 분들이 사고 있어요.
네, 네, 네.
요번에 다 그렇게 팔렸어요.
음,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도 매도자분들이 이제 아, 난 다 필요 없고 막 등기 다 한꺼번에 넘기겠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아, 잘 매각이 잘 안 됩니다.
음,
<laughs> 살 사람은 있는데 돈이 뭐 그렇게 안 되니까.
음, 네.
예.
질문이 좀 있는데 한강뷰와 비한강뷰 차이는 얼마 정도로 보냐는.
그 원베일리가 기준이죠.
네,
한강뷰, 비한강뷰는 원베일리 얘가 기준이에요.
네,
얘가 준공 직후에는 한 5, 6억? 뭐 그 정도였어요. 30평, 35평 기준으로.
네.
근데 지금 10억, 요게 팔리면서 10억 차이로 확 벌어졌어요.
10억, 예.
네, 요게 기준을 새로 설정해 버렸어요. 얘가 60억에 팔리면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 새로 나오는 파노라마 뷰는 60억 이상, 뭐 63억에 팔렸네, 65억에 내놓네, 뭐 이러고 있고, 지금 여기 뭐 12, 13, 15, 17 뭐 이런 데 팔리는 것들은 한 50억에서 52억 사이.
음, 네. 네. 딱 10억 정도 되네요.
예, 예, 딱 한 10억 차이 납니다.
네. 아, 네네네.